자, 37쪽에다가 자, 먼저 바로 펜 보자. 자, 최대 최소 정리. <clears throat> 최대 최소 정리에 나 바로 펜 들고요. 어디 일단 다른 거 보지 말고 나 바로 밑으로 가. 밑으로 거기 박스. 나 빨간색 박스로 내려가서 자, 최대 최소 정리 뭐냐면요, 얘들아. 자, 어떤 함수가 닫힌 구간 AB 얘들아. 거기에 밑줄 쳐. 닫힌 구간 AB에만 밑줄 쳐. 그리고 동그라미 1번. 동그라미 1번 걔가 동그라미 1번이야. 저거야, 저거 옆에. 그 동그라미 1번 표시해놓고 그 다음에 연속에 따로 밑줄 쳐. 동그라미 2번. 자, 그리고 그 두 개 연결해. 이렇게 닫힌 구간하고 연속하고 연결해. 얘들아, 이렇게 연결해. 연결한 다음에 뭐라고 적어? 전제 조건 이렇게 적어.
X는 0까지 미분 가능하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자, 이 두 가지를 만족하면은 반드시 뭐야? 최대 최소를 가진다. 이게 최대 최소 정리예요, 얘들아. 자, 그리고 나 그 바로 밑에다가 얘들아 뭐라고 적냐? 얘들아, 단 뒤에 적어. 얘들아, 그 위에 아무데나 옆에다 적어. 얘들아. 가로 열고 단 역은 성립하지 않는다.
표준이거든. 그러니까
역은 성립하지 않는다. 역 뭔지 알지? P이면 Q이다.
이 단원이 여기가 어렵다고 했어. 왜냐면
역은 뭐야? Q이면 P이다. 역은 뭐겠어요, 얘들아? 그 명제의 역은 최대 최소를 가지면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다. 알겠지?
진짜 서술할 때
자, 안 된다 이거야.
않잖아. 그래서
자, 살짝만 볼까요, 얘들아? 먼저.
이 증명을 해줘야 돼.
여기 1이야. 야, 나 여기 2야. 야, 선생님 여기서 나 함수 하나만 그릴게요. 나 그냥 너무 쉬워 이거는 그냥. 너 아무렇게 선생님 2차 함수 그릴게 얘들아. 나 무조건 최대 최소 있지, 그치? 여기가 최소, 여기가 최대. 내가 x가 1부터 2일 때다, 그치? 이거 우리 어떻게 써요, 얘들아? 이렇게 쓰잖아, 그치? 닫힌 구간. 어디가 최소야? 여기가 최소, 여기가 최대. 아니면 뭐 여기 둘 중에 큰 데가 최대겠지. 근데 만약 선생님 이렇게 썼어. 1부터 2. 야, 그치? 열린 구간으로. 그럼 내가 그림이 이렇게 나오지. 아, 그럼 얘는 딱 봐도 뭐가 없어? 최대가 없어요. 왜? 최소는 여긴데 최대값이 이게 나와야 되는데 여기가 비었잖아. 예를 들어서 여기가 2,5야. 야, 그럼 너 이 함수의 최대값 얼마야? 5야? 아니잖아. 그럼 뭐야? 4.9야? 뭐 4.999야? 얘기할 수가 없잖아. 아, 그럼 이럴 때 뭐라고 얘기해? 최소는 있는데 최대는 없다. 왜? 열린 구간이니까. 아, 그래서 나는 일단 닫힌 구간으로 봐야 돼요, 얘들아. 그래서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다. 그러면은 최대 최소가 있다 이거야. 얼마인지는 구하는 게 아니야. 근데 닫힌 구간이어도 내가 1부터 2야. 만약에 그림이 이렇게 나왔어요, 얘들아. 우리 유리함수처럼. 그지?
fx F0이 과연
예를 들어 선생님이 이렇게 나왔어. 얘들아, 그림이. 그러면 이 함수는 뭐예요, 얘들아? 최소값은 있네. 여기가 최소네. 근데 최대값 없잖아, 얘들아. 왜? 존재하지 않잖아. 왜? 얘 점근선. 그치? 아, 존재하지 않는다. 왜? 얘가 무슨 함수가 아니야? 연속함수가 아니니까. 그래서 최대 최소를 만족하려면 얘들아, 그냥 쉽게 얘기하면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면 된다 이거야. 자, 그리고 그 옆에 뭐라고 적었어? 역은 성립하지 않는다. 이건 뭐냐? 그러면은 최대 최소가 있어. 그럼 무조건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냐 얘들아? 이 말도 안 돼요. 왜? 선생님이 얘들아 이따구로 그렸어. 여기서.
그냥 F로 나오게
아니, 이렇게 필요 없어. 이렇게 그릴까 얘들아? 얘들아, 이거 지금 그림 봐봐. 얘 닫힌 구간 돼요 안 돼요? 얘들아? 얘 닫힌 구간 안 되지, 그치? 얘 뻥 뚫려 있으니까. 그 다음에 얘 연속 돼 안 돼? 이거 연속도 안 되지 지금. 뚝 끊어졌잖아 여기서. 근데 누가 최대야? 얘가 최대잖아. 여기가 최소잖아. 그치? 아, 닫힌 구간이고 연속 안 돼도 최대 최소 있을 수 있어요 얘들아. 그래서 최대 최소 정리는 이게 다야. 여기서 끝내면 돼. 나 더 깊게 들어갈 거 없어요 얘들아. 그냥. 자, 그래서 요 두 가지 조건만 기억하면 된다 이거야. 자, 이제 중요한 건 뒤에 나옵니다 얘들아. 사잇값 정리. 자, 사잇값 정리 여기는 엄청 중요해요 얘들아. 거의 뭐 중3 때 피타고라스 처음 배웠을 때 그 급 정도야 얘들아. 자, 사잇값 정리는 엄청 중요합니다. 자, 사잇값 정리는 뭐가 사잇값 정리냐 얘들아. 자, 일단 또 빨간색, 자, 또 박스 안으로 들어가자. 자, 또 펜 들어 얘들아. 자, 펜 들고, 자, 시작. 자, 어디에 밑줄 치냐? 또 닫힌 구간 AB 밑줄 치고 동그라미 1번. 자, 그 다음에 연속에 밑줄 치고 동그라미 2번. 자, 그리고 그거 두 개 또 묶은 다음에 얘가 전제 조건.
그리면은 상관없어. 바로 떠오르라 그림이. 그럼 그냥 바로 확인하면 되고.
자, 전제 조건이고 나머지 건 선생님이 좀 이따가 얘들아 뭔 소리인지 다 이해래 얘들아. 그 뭐냐, 설명해 줄 거고요. 다른 거 다 제끼고, 자, F 그 바로 밑으로 내려가서 다음 줄에 얘들아 중간 가다 보면 FC는 K인 C 얘들아 그걸 써 있는 거 있어요. FC는 K. 자, FC는 K인 C가 열린 구간 AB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거기서 어디 밑줄 치냐면 얘들아 C가 열린 구간 AB 거기 밑줄 쳐. C가 열린 구간 AB.
이거 미분하면 얼마야?
자, 그리고 다시 동그라미 1번. 동그라미 1번. 자, 그리고 적어도 하나 존재. 거기까지 밑줄 쳐. 적어도, 아니 따로 따로 끊어서 소은아. 쭉 연결하지 말고 적어도 하나 존재. 그 부분만 밑줄 치고, 아, 나 동그라미 2번.
A라는
적어도 하나 존재. 걔 밑줄 치고 동그라미 2번. 그리고 지금 동그라미 1번, 2번 적은 거 있지. 그 두 개도 연결해.
x를 미분한다 그래서 x가 a보다
열린 구간 AB랑 적어도 하나 존재 있잖아. 그거 연결해. 그거 연결한 다음에 그게 뭐야? 그게 결론 이렇게 적어. 결론. 자, 그놈의 닫힌 구간, 열린 구간 하다. 이건 딱 하나만 얘기해요. 자.
이렇게. 자,
자, 선생님 여기 또 칠판 보자. 자, A부터 B까지. 자, X는 A부터 X는 B까지. 자, 닫힌 구간이에요, 얘들아. 닫힌 구간에서 함수를 아무렇게나 하나 잡아. 여기서부터 나 여기 이런 값이 나와 있어. 얘랑 얘는 정해진 값이야. 나 뭐 A, FA, B, FB. 자, 선생님 요 점만 하나 적을게요. 여기 B, FB. 자, 여기도 B, FB. 자, 그랬을 때 연속 함수가 하나 있을 거야. 선생님 연속 함수를 얘를 이렇게 그릴게요, 얘들아. 선생님 여기는 그냥 귀찮으니까 얘들아 제일 쉽게 이렇게 그릴게. 자, 어쨌든 연속 함수 하나가 있어. 그랬을 때 사이값 정리는 뭐냐면은 말 그대로 사이값이라는 거는 이 y좌표 있지. y좌표. 아, FA랑 FB 얘들아, 이 사이에 적당히 얘들아 내가 뭐야?
아까 미분했다 하라고.
K를 잡아 얘들아. 일단 적당히 K를 잡아 내가. 그랬을 때
여기다 x에 1 대입
fx는 K, 이걸 만족하는 이 x가
않으면
어디에 존재한다? A와 B 사이에
얘랑 얘랑 같으면
존재한다 이거야. 이거 뭔 소리냐면은 그냥 네가 그림으로 보는 게 제일 쉬워요. 야, 여기가 FB지, 여기가 FA지, A, FA. 근데 이렇게 할게. 야, 여기 이 사이 있지? 여기 이 사이. 이 사이에서 적당히 상수 하나 잡아야 돼. 이 사이에서. 선생님 한 이쯤 잡을게요. 이렇게. 그러면 무조건 뭐야 얘들아. 얘랑 이 함수랑 만난다 이거야. 어? 야, 너 여기 있잖아. 여기 FB잖아. 여기
되는 거야.
FA잖아. 그치? 이 사이에서 아무렇게나 잡아서 직선으로 그어봐. 그럼 만나잖아. 아, 여기서 K 잡으면은 만난다 이거야. 그냥 무조건 만난다. 항상 얘가 얘랑 얘랑 항상 만난다 이거야 그냥. 근데 중요한 게 이딴 식으로 적으면 안 돼 시험에. 항상 만난다 이렇게 적으면 안 되고 어디서 만나냐? 얘가 A랑 B 사이에서, A랑 B 사이에서 만난다. 근데 몇 개 만나냐? 몇 개인지는 죽어도 모르고 뭐라고 만나? 적어도 한 개.
내가 몇 개 만나는지 몰라. 근데 최소 하나는 만나야 돼. 얘 같은 경우에 하나고 얘 같은 경우에 몇 개야? 세 개지. 그리고 이런 x를 우린 뭐라고 한다? 얘들아 이제 c라고 한다. 그래서 이걸 만족하는 c가 얘들아 여기 x가 아니고 이걸 만족하는 c가 어디에 존재한다? A랑 B 사이에. 근데 여기는 열린 구간이야. 아, 그럼 이런 C가 어디 존재해? 지금 봐봐. A, B 사이에 존재하잖아. 몇 개 존재해? 이 그림은 하나. 이 그림은 몇 개 존재해? 하나, 둘, 셋. 몇 개? 세 개. 근데 내가 그림을 얼마인지 몰라. 내가 여기 그림 안 그렸어. 그럼 선생님 여기서 몇 개 존재해요? 나 그거 몰라. 근데 확실한 건 뭐야? 적어도 하나 있다. 아, 그래서 결론은 적어도 하나 존재하고 어느 구간에서? 열린 구간에서. 이 두 가지는 꼭 기억을 해야 돼요, 얘들아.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열린 구간에서. 그래서 첫 번째 그림 봐봐. 이제 그림 나와 있는 거. 첫 번째 그림은 C가 몇 개 있는 그림이야? 하나 있는 그림이잖아. 그치? 한 군데 만났잖아. 근데 이제 두 번째 있는 그림은 얘들아 C 몇 개 있어요? 세 개 있잖아. 근데 C가 얘들아 몇 개 있어? 5개 있을 수도 있고 10개 있을 수도 있어. 100개 있을 수도 있어요, 얘들아. 아. 근데 이런 C가 몇 개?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여기서 얘를 어떻게 서술형, 그래서 얘는 애가 참고로 서술형이 엄청 많이 나와요. 산술기하 같은 거야. 그리고 빈칸 채우기 엄청 많이 나오고. 자, 얘 X. 자, 칠판 보자. 자, 여기 X축이 있어요, 얘들아. 자, 야, 자, 나 얘. F3, F5, 얘들아. 자, 여기 X는 3. 자, 나 3일 때, 나 여기 예를 들어서 이거야. 자, 3일 때가 양수예요. 얘가 3, F3이야. 근데 얘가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양수야. 자, 여기 얼마? 5, F5가 있어요, 얘들아. 자, 얘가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얘 음수야. 얘는 양수고 얘는 음수야. 근데 여기서 연속함수야, 얘들아. 그럼 당연히 어떻게 해야 돼? 너 여기서 일로 올라오면 X축 지나야 될 거 아니야, 그치? 몇 번 지나야 돼? 이러면 한 번. 만약에 이렇게 지났다, 얘들아, 그치? 그럼 몇 번? 세 번. 어? 그럼 X축을 지난다는 건 무슨 말이야? 내가 fx의 근이야. 아, 그럼 내가 얘가 얘랑 얘랑 어때? 부호가 달라? 부호 다르다는 게 뭐야? 곱해서 음수. 아, 이거 이면은 내가 알 수 있는 사실이 뭐다? Fx는 0. Fx랑 X축이랑 얘들아 어디에서? 3하고 5 사이에서 뭘 갖는다? 근을 가진다 이거야, 반드시. 근데 몇 개 가져, 근을? 적어도 하나.
있잖아요. 이렇게.
이런 거잖아.
그래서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게 뭐냐면요, 이거. 여기가 A야, 여기가 B야. 나 곱해서 음수라는 게 무슨 뜻이야? 얘랑 얘랑 부호가 달라. 그럼 쉽게 얘기하면 얘들아, 내가 양수에서 음수로 가고 싶어. 그럼 0 지나가야 될 거 아니야? 음수에서 양수로 가고 싶어 얘들아. 0 지나, 얘들아, 우리 집에서 바깥으로 나가고 싶으면 현관문 지나가야 되잖아. 아, 내가 여기 부호가 달라? 그럼 무조건 0. 0이 뭔데? X축을 지나갈 수밖에 없어. 근데 몇 개 지나는지는 모르는 거고, 언제? 내가 적어도 하나. 그리고 어디 사이에서? 3하고 5 사이에서. 왜? 여기가 3이고 여기가 5니까. 근데 여기가 AB야? 그럼 어디 사이에서? A랑 B 사이에서. 근데 이렇게 풀라고 하면은, 자 봐봐, 이게 서술형에 나왔어. 그럼 무조건 이 앞에 무슨 말이 있어야 되냐? 이 함수는 두 가지. 첫 번째, 닫힌 구간에서.
fx를
두 번째, 연속이어야 된다. 이게 전제 조건. 내가 풀어야 될 거는 이거. 결론이 이거. 결론이 이거. 제일 중요한 건 뭐야? 결론이야, 이거야, 이거야. 이거는 서술형 적을 때나 중요하지, 사실 지금은 그냥 신경 안 써도 돼. 지금 제일 중요한 건, 아, 이렇게 되면은 결론이 얘가 나온다. 자, 그래서 어디 써있냐면 이미 써있어요, 얘들아. 어디냐면 39쪽. 자, 39쪽 보세요, 얘들아. 39쪽. 자, 39쪽에 얘들아 빨간색 정석 있지, 얘들아. 거기에다 별표 한 3개 쳐놔. 자, 그리고 거기에 어디 동그라미 치냐 얘들아. FA, FB가 0보다 작다 얘들아. 거기 동그라미 쳐. FA, FB가 0보다 작다. 둘째 줄에 있잖아. 그것만 동그라미 치고 얘들아 따로 별표 쳐놔. 야, 이거를 해석해. 이게 무슨 말이야? 두 개의 부호가 달라. 하나가 양수고 하나가 음수야 얘들아, 그치? 그러면은 하나 양수고 음수면 양수 음수 사이에 누가 있어? 0이 있잖아 얘들아, 그치? 그럼 0을 지나가야 돼. 몇 번 지나가야 돼? 적어도 한 번. 그냥 하나가 아니야. 내가 개수는 정확히는 몰라 얘들아. 야, 강남에서 강북 넘어가야 돼. 강북에서 강남으로 와야 돼. 한강 지나가야 되잖아 무조건. 어? 아, 이거야 그냥. 어? 무조건 거친다. 아. 근데 이렇게 풀려면은 한 번만 더. 그 앞에 무슨 말이 있어야 돼? 닫힌 구간에서 연속. 이거야. 자, 그래서 39쪽. 자, 39쪽 보자. 자, 39쪽. 자, 기본 문제 2-5번. 자, 2-5번 보면요. 자, 가로 1번. 자, x4제곱 더하기 x세제곱 빼기 9x 더하기 1은 0. 자, 얘가 어디에서? 1하고 3 사이에서 얘들아 실근을 갖나 얘들아 봐라. 자, 그럼 뭐해? 첫 번째가 얘들아 일단 1순위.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얘들아 이만큼 뭐라고? fx라고 치환해.
치환. 자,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예요, 이제? 나 여기다 얼마 넣어야 돼? 1 넣고 3을 넣어봐야지. 자, 1 넣자, 얘들아. 자, 1 넣으니까 얘 얼마냐? 마이너스 8이네. 자, 1 넣으니까 얘들아 얘 마이너스 8 아니지? 마이너스 6이네요, 얘들아. 미안. 1 넣으니까 마이너스 6이고요. 그 다음에 3 넣으니까 얘들아 열심히 계산하니까 82 나온대. 야, 이 숫자 중요해, 안 중요해? 졸라 안 중요해. 뭐가 중요해? 얘랑 얘랑 뭐야? 부호가 다르다. 이게 중요한 거야. 얘랑 얘랑 아, 부호가 다르네? 그지? 그럼 결론이 뭐예요, 얘들아? 내가 근이 몇 개 있다? 적어도 하나 있다. 어디 사이에서? 1하고 3 사이에서. 그지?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가로 2번. 자, 가로 2번 같은 경우에는 얘들아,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거기다가 2 넣고 3을 넣고 싶잖아, 얘들아. 2랑 3 사이니까 2랑 3 넣는 게 먼저가 아니야. 일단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건 는 0꼴로 고쳐야 돼요. 그래서 가로 2번은 자, 어떻게? 여기까지 표시만 좀 해놓자. x제곱 마이너스 2x제곱 있지? 그 1 있지? 1로 넘겨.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잡아. 일단 는 0꼴로 잡는 게 먼저야. 증명할 때는 항상. 그리고 나서 얘를 뭐라고 치환해? gx라고 치환해, 얘들아. 이번엔. 자, 이 전체를 gx라고 치환하자. 어? 그 다음에 여기다 얼마 넣어야 돼? 여기 문제 뭐라고 써있어? 이제 여기 쳐다봐봐. 여기 뭐라고 써있어? 어디랑 어디 사이야 얘가? 2하고 3 사이지? 그럼 이제 여기다 얼마 넣어? 2 한 번 넣고 여기다 3을 넣는데 이제 센스는 뭐야? 굳이 내가 얘를 구체적으로 계산할 필요 없고 부호만 보면 돼. 부호만. 얘가 양수냐 음수냐 이것만 쳐다보면 돼요, 얘들아. 선생님 2 한 번만 넣을게요, 얘들아. 2 넣으면 얘가 3분의 여기다 2 넣으면은 얘 얼마냐? 2 넣으면 이 새끼 0이네. 빼기 1이네, 얘들아. 그치? 그럼 얘가 얼마야? 마이너스 1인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얘가 음수잖아. 그치? 아, 그 다음에 얘 계산하면 뭐 나오겠어? 얘 양수 나오겠지. 아, 그럼 얘랑 얘랑 부호가 달라? 그럼 결론은 뭐야? 아, 이 사이에서 근을 가진다. 그렇지? 근데 이렇게 적지 말고 뭐라고 하죠? 여기 앞에 적어도 하나, 꼭 적어줘. 아, 여기서 근을 적어도 하나 가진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뭐 통분도 할 필요 없어. 그럼 자, 밑에 유제 2-5번 봐봐. 2-5번 제일 먼저 해야 될 거 뭐야, 얘들아? 가로 1번은 그냥 fx라고 치환하면 되고요. 가로 2번 뭐해? x- 있지. 걔 왼쪽으로 넘겨. 는 0꼴로 고쳐. 그 다음에 가로 3번도 얘들아 루트 마이너스 x 있지? 걔 왼쪽으로 넘겨 그냥. 는 0꼴로 고치고 나서 부호 두 개 대입해서 부호 다른지 보는 거야. 이게 사이값 정리예요, 얘들아. 얘가 끝이야 그냥.
아, 얘 A로 받아들이는 거야. A에서 물어보는 거야.
얘는 결국은 극한값이 x가 0이야.
지워 한결. 41쪽.
아니야. 0 오는 거야. h가 0으로 가면 0 맞지?
자, 41쪽 보자. 41쪽.
하면서
자, 41쪽에다 2-10번 봐봐. 2-10번. 자, 함수 fx가 자, 구간 a, b에서 닫힌 구간이에요, 얘들아. 아무 말 없어도 당연히 가로가 띡띡띡 각지게 돼 있으니까 다음 중 옳은 걸 골라라. 자, 나 배운 거는 얘들아 선생님 얘기하지만 두 개밖에 없어. 사이값 정리랑 얘들아 최대 최소 정리, 이 두 가지만 기억하면 돼. 그 두 개 빼고는 다 알 수 없다 이거야 그냥. 자, 2-10번. 자, 동그라미 1번. 두 개 부호가 다르네. 이거 좋아. 그러면 뭐야? fx는 0은 두 개 부호 다르면 얘들아 0 거쳐 가야지, 그치? 오직 하나의 식은 틀렸네 얘들아. 1번은 그치? 뭐가 틀렸어요? 오직 하나가 아니고 뭐야? <laughs> 적어도 하나, 그치? 얘들아 A랑 B 사이에서 근 몇 개 가져야 돼? 적어도 하나. 오직 하나가 아니고 적어도 하나로 바꿔야 되고, 또 뭐도 틀렸지? 잘 보면은 근을 어디서 가져야 된다 그래서 선생님이 얘들아 A, B 얘들아 닫힌 구간이 아니고 뭐야? 열린 구간이야 얘들아. 열린 구간 A, B에서 얘들아 이게 사이값 정리야 얘들아 지금, 그치? 그러니까 1번은 뭐야? 틀렸다 이거야 지금. 그 다음에 2번. 자, 2번은 뭐예요? FA랑 FB랑 곱한 게 양수다 얘들아. 그럼 두 개의 부호가 어떻다? 같다 이거야 얘들아. 이때는 아무것도 알 수가 없어요. 근이 있는지 없는지도 몇 개도 알 수 없어. 그래서 2번은 당연히 틀리고요. 3번. 자, 3번은 엄청 쉽네 얘들아. 3번은 곱해서 0이라는 게 뭐지? 둘 중에 적어도 하나가 0이잖아. 그치? 아, 그러면은 A, B가 적어도 두 개의 실근. 맞아요? 틀려요? 나 3번도 틀려요. 왜? 둘 중에 하나만 0일 수도 있잖아. 3번도 틀렸다. 나 4번. FA랑 FB랑 같아. 그럼 무수히 많은 실근? 애다 이것도 몰라. 알 수 없다. 야. 정답은 몇 번? 5번이 정답이죠. 5번이 그리고 뭐야? 이게 최대 최소 정리야. 항상 최대 최소를 갖는다. 언제는? 닫힌 구간이고 연속이란 말이 있었을 때는. 정답은 5번이겠다. 다른 건 안 된다. 자, 그리고 2-11번. 자, 여기서 디귿 하나만 하자. 디귿.
A야. 이거 잘 들어.
자, 디귿. 디귿이 뭐냐면은 이런 방정식이 하나 있어요, 얘들아. 이런 함수가 하나 있대. 이 디귿이야. 근데 이 함수가 0하고 2에서 얘들아 실근을 갖냐 얘들아. 실근 유무. 자, 나는 이게 궁금해요 얘들아 지금. 그럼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뭐냐 얘들아. 이거 치환해. 이거 치환. 이만큼을 gx라고 치환해 얘들아. 1순위가 치환이야. 그리고 나서 여기다 0 넣고 2 넣으라고. 여기다 0을 넣어. 자, 여기다 2를 넣어.
자, 0 넣으니까 얼마예요, 얘가? 0 곱하기 F0 더하기 1이니까 얘들아 얘 1이네? 자, 2 넣으면 2 곱하기 F2 더하기 1인데 얘들아 이거 문제에 나와 있네. 얘들아, 그치? F2 얼마라고 나와 있어요? 문제 보면은 F2가 마이너스 1이다. 얘 마이너스 1이네. 그러니까 얘 마이너스 1이네.
A대 0은 뭐 돼?
뭐겠어 얘들아? 얘랑 얘랑 어때? 부호 다르네. 아, 부호 달라? 얘랑 얘랑 부호 달라? 그치? 그럼 결론이 뭐야? 아, 이 사이에서 실근 있어 없어? 있네. 그렇지? 몇 개 있어? 적어도 하나. 이렇게 풀겠다. 그치? 자, 얘가 함수의 연속의 이제 막단원이에요, 얘들아. 자, 그리고 넘기자, 얘들아. 함수의 미분. 자, 미분. 자, 42쪽, 아, 43쪽. 자, 함수 미분부터 얘들아 잠깐 쉬었다가.